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는 달님언니예요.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택배가 왔어요. 무엇이 왔는지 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얘는 조금 가벼워요. 얘는 뭘지. 항상 폴리팩은 뜯기 전에 조심해서 옷을 잘못하면 자를 수 있는 큰 참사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잔! 두 개가 들어있고, 역시 여기에 리턴 라벨하고 인보이스 들어있네요. 이건 조금 이따 다시 볼게요. 이번 아울렛 산 제품은 첫 번째가 오간자 스커트, 오간자 플리츠 스커트예요. 원단감이 이게 어, 한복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짱짱한, 이렇게 막 하늘하늘 힘없는 오간자가 아니라 되게 힘있는, 이게 아코덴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힘있게 이렇게 볼륨감 있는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허리는 고무 밴딩으로 짱짱하게 되어 있고 롱 스커트고요. 역시 얘도 안감이, 안감은 약간 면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으로 안감에 속치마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얘가 체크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살짝 비스듬하게 일부러 이게 반듯하게 되지 않고 일부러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되면서 약간 이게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네요. 음, 이 체크 색감은 보시면 이게 뭐 브라운인가요? 카키인가요? 약간 그런 색하고 하늘색하고 섞여 있는 그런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고, 바탕은 이게 흰색인 것 같은데 이게 빛에 반사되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 전체적으로 잔잔하게 은은한 전체적으로 펄 느낌이 이렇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들어요. 마쥬 택이 이렇게 되어 있고, 얘도 이제 이렇게 정가 이백이십오 유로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아울렛에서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샀어요. 자, 얘는 음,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속치마에 보시면 택이 태기 언어가 너무 많아요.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고 고무밴드는 육십삼 퍼센트 폴리에스터에 삼십이 엘라스토디엔으로 되어 있고, 안감은 이게 제가 아까 면 같다고 했는데 백 퍼센트 레이온이네요. 레이온으로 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아무튼 이게 이렇게 힘없지 않고 힘 있어서 입으면, 어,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기장이 길어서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허리는 이거 고무줄이라 허리는 약 삼십팔 점 오 나오고요. 기장은 약 팔십이 점 오 나와요. 약 팔십이 점 오 나오네요. 자, 이거 뒤에서 입은 모습 한번 느낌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마지막! 짜잔! 얘도 리턴 라벨하고 인보이스가 들어있네요. 하하, 얘도 스커트예요. 스커트인데 얘는 아까 아, 오간자 스커트랑 비슷해. 얘는 조금 찰랑찰랑한 느낌의, 어, 살랑살랑한 느낌의 그런 가벼운 느낌의 스커트. 역시 허리는 제가 좋아하는 고무 밴딩, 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플리츠고요. 검정색 플리츠고, 얘는 지금 보시면 검정 바탕에 이렇게 핑크, 하늘색, 그리고 주황색, 초록색의 이런 식물, 식물들, 그리고 꽃도 역시 핑크의 하늘색, 지금 이렇게 색깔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포인트로 레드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 프랑스 옷들은 보면 색감이 한국에서 잘 쓰지 않은 그런 색감들을 이렇게 써서 어, 처음에는 당황스러운데 자꾸 보다 보면 또 이게 또 나름의 멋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 요 마쥬 옷을 좋아해요. 예, 근데 살이 더 찌면 이제 못 입겠죠. 자, 이렇게 패턴들이 화려한 듯 안 화려한 듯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음, 괜찮네요. 이 스커트가 이렇게 패턴이 요 가운데 라인을 중심으로 대칭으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대칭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나요? 양쪽이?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언발이에요. 양쪽 끝은 이렇게 짧은데 이게 내려 중앙으로 갈수록 이렇게 길어지는 이 부분이 땅에 제가 키가 작은데 끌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고, 보시면 이게 앞부분에 이렇게 앞부분에 요 정도 트임이 있어요. 이게 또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날지 궁금하네요. 자, 그리고 얘는 지금 마감이 요렇게, 이게 오버룩이라고 하나요? 이 오버룩 처리가 촘촘하게 이렇게, 보통 보면은 이런 데 부분이 조금 지저분하게 되는데 얘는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하지 않나. 저는 정가를 주고 산 게 아니라 아울렛 할인된 가격으로 샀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비치죠? 근데 속치마가 있어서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게 뒤에는 트임이 없이 요렇게 모양으로 쉐입이 만들어져 있네요. 자, 주 원단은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고요. 고무밴드는 아까 동일하게 육십오 퍼센트 폴리에스터에 삼십오 퍼센트 엘라스토디엔으로 되어 있고 안감도 동일하게 백 퍼센트 레이온으로 되어 있네요. 어, 엄청 하늘하늘해서 뭐 여름, 한여름에도 입기 좋고 지금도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얘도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허리 밴드 약 삼십육 점 오 동일한 것 같은데요. 얘는 길이가 지금 긴 부분하고 짧은 부분 두 군데 해야 되니까 짧은 부분 먼저 재볼게요. 짧은 부분은 약 칠십삼 센티미터, 칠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긴 부분은 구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이 스커트가 길이가 원래는 이 정도 길인데 너무 길지 않나요? 그래서 한 단을 줄였어요. 한 단 줄여도 별 차이가 없나요? 자, 이렇게. 치마 길이가 가운데가 길고 양옆이 짧은, 예, 이런 재미있는 스타일이고, 요 가운데에 트임이 있어요.
어떠신가요? 자, 이 치마 패턴에 하늘색이 들어있어서 시원한 재질의 반팔 니트하고도 한번 입어봤어요. 어떠신가요? 다른 색상에도 한번 입어볼게요. 작년에 샀던 자라 가디건인데, 자, 가디건하고는 어떤가요? 치마의 색깔이 여러 가지 색이 들어있어서 상의가 매치하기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블랙 기본 티에다 한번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오간자 스타일인데 약간 치마가 힘이 있고 그래서 네, 달라붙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편하고 예쁘고 기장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다음 옷 입어볼게요. 자, 기본 흰색 티에도 입어봤어요. 어떠신가요? 다음 옷 입어볼게요. 자, 회색 반팔 티 입어봤어요. 이게 약간 그레이 느낌하고도 어울릴 것 같아서 입어봤는데 어떠신가요? 또 블루색이 들어있기 때문에 블루색 시원한 반팔 니트 티를 입어봤어요. 어떤가요?
인스타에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어, 유튜브.
이게 맞나?
오. <laughs> 감사, 감사.